천국은 믿음이 실현되어지는 곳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길은 예수를 믿는 것 뿐입니다. 우리가 에덴에서 추방당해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에덴을 가로막았던 것이 바로 불칼을 들고 있는 천사들이 에덴을 돌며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그것을 막고 있는 것을 보죠. 그런데 그 길을 열어주신 분이 있다라고 성경이 얘기하는 것이죠. 누구나가 이제 그 에덴에 들어가서 생명과를 먹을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는데 자신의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우리에게 그 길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지금 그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것이잖아요. 또 때로는 우리가 지금 그 길을 조금은 맛보고 더 큰 축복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을 때 우리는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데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다. 너희가 이것을 믿을 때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너희가 이 지옥 같은 곳에서 천국을 누리는 그와 같은 인생이 될 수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구원이라는 말은 죄에서 구원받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몸이 치유되는 것도 구원이에요. 그리고 가난한 자가 부유하게 되는 것도 구원이에요. 즉 영과 혼과 육의 모든 것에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또 축복으로 강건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성경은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 꼭 영적인 것만, 죄에서 구원받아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는 이미 가난에서도 구원받은 사람이고 우리는 질병에서도 구원받은 사람이고 삶의 모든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흑암의 권세 잡고 있는 곳에서 우리를 구원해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겼다는 것이죠. 그게 구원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흑암의 권세가 뭡니까? 영과 혼과 육의 모든 것에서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죄의 종이 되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인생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 천국을 살 수 있는 모든 기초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을 때 천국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우리 안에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천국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확장하는 것이라고, 천국이 자라는 것이라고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십삼 장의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천국은 성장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하잖아요. 씨의 비유를 통해서, 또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서, 또 부풀어 오르는 빵에 대해서, 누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모든 비유를 말씀하실 때 그 모든 비유들 중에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뭐냐? 성장하는 거다, 천국은. 즉 예수를 믿을 때 그 천국의 씨가 우리 가운데 심겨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자라게 할 수 있냐 자라게 하지 못하냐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려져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천국을 자라게 하는 것이 뭐냐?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이 우리 안에 있는 천국을 자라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냐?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또 예수님에 대한 믿음, 말씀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을 이끌고 인도하는 분이 우리 가운데 계신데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과 믿음을 우리가 우리 안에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안에 있는 천국을 성장시키는 것이고, 또 천국을 그만큼 누릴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의 논쟁이 끝난 후 이방의 땅으로 향하셨습니다. 우리가 요 앞구절에 있는 말씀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논쟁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두로와 시돈의 땅으로 가시잖아요. 즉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부정한 사람들이에요. 두로와 시돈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아예 유대인들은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곳에 예수님께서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마음이 깨끗한 여자 하나를 만나는 거죠. 천국을 누리는 여자 한 여자를 만나는 거죠. 구원받는 한 여자를 만나는 거죠. 그리고 이 성경이 그것을 대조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죠. 앞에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태도와 뒤에 있는 가나안 여인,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도저히 구원에 이를 수 없는 한 여자의 이야기를 지금 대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것, 율법을 지키는 것, 사람의 행위의 옳고 그름을 통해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간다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얘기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셨고, 지금 그 하나의 예로 가나안 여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지금 제시되고 있는 것이죠. 천국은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오늘 성경에 기록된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통해 천국을 경험하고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거예요. 너가 율법을 지키고, 너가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고, 네가 행위를 옳게 하고, 그런 걸로 인해서 네가 천국을 누리는 것이 아니다. 여기 너희가 생각할 때 천국과 멀리 있는 사람, 천국과는 전혀 관련 없는 사람, 한 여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바리새인과 너무나 대조되는 한 여인을 가지고 와서 천국은 이런 것이다, 천국은 이런 사람이 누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한 여자가 예수님을 향해 소리 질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고 외치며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치고 있어요. 근데 이 여자는 믿음이 있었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여자를 향해서 큰 믿음이 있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칭찬하신 딱 두 사람밖에 없어요. 성경에는 믿음을 가지고. 첫째 사람은 백부장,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었어요. 그가 예수님을 부를 때 자기 집에 종이 아프잖아요. 아, 주인이 종을 신경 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자기 종이 아픈 걸 신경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을 예수님께 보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그 동네에 유지들을 보낸 거죠. 장로들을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장로들이 이 사람의 부탁을 들어줄 정도로 이 사람이 얼마나 선한 일을 하고 얼마나 그 신실한 사람이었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이 우리 집에 종이 아픈데 고쳐주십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하면서 가는데 그 로마의 백부장이 사람을 보내서 뭐라고 얘기하냐? 예수님 오지 마십시오. 저는 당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말씀만 하세요. 나도 내 밑에 사람을 두고 있는데 내가 가라고 하면 가고 오라고 하면 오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그걸 믿습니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거를 신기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와, 어떻게 이방인 중에 이런 사람이 있지? 그러면서 믿음이 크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믿음이 크다고 말하는 사람이 바로 이 가나안 여자였잖아요. 믿음이 무엇입니까? 가나안 여자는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첫째로 자신이 믿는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아는 거예요. 예수님을 아십니까? 예수요? 좋은 사람이죠. 그 사람은 믿음이 잘못된 거죠. 둘째로 믿음은 자신이 믿는 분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분명히 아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나요? 영혼이 잘 되게 하실 수 있고 범사에 잘 되게 하실 수 있고 강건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죽음마저도 정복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뭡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죠. 둘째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배우는 거잖아요. 그걸 분명하게 알고, 그리고 셋째는 그분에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응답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예배에는 세 가지가 들어가잖아요. 경배, 찬송이라고 하는 경배. 둘째는 기도, 그리고 셋째는 우리가 말씀을 나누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생각할 때 왜 그걸 하는지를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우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이 만들어지는 과정이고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인 거죠. 셋째로 믿음의 대상을 향해 내 믿음을 소리쳐 드러내는 거예요. 이 여자는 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 다윗의 자손이라는 걸 알았어요. 첫째로. 그리고 내 딸을 고치실 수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합니까? 그걸 행동으로 나타내잖아요. 소리쳐 불렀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쳐다도 안 보는데도 계속해서 불렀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제자들이 너무나 귀찮아서 아, 예수님 저 소리가 안 들리세요? 돌려보내세요! 라고 말할 정도로 이 여자가 뒤에서 외쳤다는 겁니다. 가나안 여인이 소리칠 때 예수님은 그 소리를 조용히 무시하셨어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현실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어요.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이 땅의 지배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귀의 방해를 받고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왜 기도하는 대로 응답 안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려고 할 때 환경을 통해서 막고 있는 자들, 우리를 낙심케 함으로 그 응답을 막, 막고자 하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이 기도하려고 작정했을 때 이미 기도 응답이 시작됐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이십일 일 동안 기도하는 동안에 응답이 계속해서 이루어지지 않다가 이십일 일 만에 응답이 이루어졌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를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사국군이 나를 막고 있었다. 응답을 동전으로 비유하자면 한쪽에는 믿음이 새겨지고 다른 쪽에는 인내가 새겨져 있는 거예요. 인내는 믿음의 짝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포기하지 않으면, 낙심하지 않으면, 낙망하지 않으면 결국 뭐예요? 너희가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면 너희가 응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가나안 여인이 결국 응답받은 이유는 뭡니까? 누가 뭐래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조용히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은 너한테 관심 없어. 예수님은 너 자녀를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예수님도 너, 너를 돌아보지 않잖아. 그러니까 포기해 라고 얘기했지만 여자는 끝까지 소리 질렀어요. 그것이 믿음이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님은 믿음으로 천국을 누리는 조건을 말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우리가 그분의 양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선택된 사람들만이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된 사람은 믿음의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너희 믿음을 확증하라는 거예요. 너희 믿음을 시험해보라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걸 어떻게 압니까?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지를 보면 되는 것이죠. 입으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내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자만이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가 주라는 것은 내 안에서 나의 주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입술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이 여자가 내가 다윗의 자손이라는 걸 믿고 저분이 병 고친다는 걸 믿으니까 누가 뭐라든지 가서 소리를 지르잖아요.
믿음의 그 행동을 통해 믿음의 사람은 구원을 받고 영생을 누리고 천국을 차지하고 축복된 인생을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가지고 천국을 누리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 천국을 지금 현재 이곳에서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